라임 프렌즈의 브라운을 그리는 과정은 지난 영상을 봐주세요. 이것은 그림의 입체 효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바닥에 그려진 신기한 그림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특정 위치에서 보면 입체적으로 보이는 그림이죠. 착시 그림이라고도 부르고요. 트릭 아트라고도 보통 합니다. 저도 전에 신기해서 몇 번 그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땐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려고 하는 물건을 앞에 놓고 한쪽 눈을 감은 다음 눈에 보이는 대로 테두리를 그렸습니다. 아주 단순했죠. 그래도 효과는 좋았어요. 그러다가 좀 더 정밀하게 그려보고 싶었어요. 그러려면 비율을 정확하게 계산해야 하는데 나름의 이론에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세 개를 동시에 놓고 그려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테스트 그림이에요. 결과가 그럴듯한지 여러분도 봐주세요. 혹시 모르죠. 나중에 길거리에서 그림을 그리는 저를 발견할지. 지금 그림의 시점은 책상 앞에 앉아서 책상 위에 놓인 인형과 물감과 잉크를 바라보고 있는 각도입니다. 만약에 시점이 낮아지면 그림은 더 길게 그려져야 하죠. 입체 그림의 원리를 파악한 뒤에 테스트 그림을 그린다고 근처에 아무거나 손에 잡히는 대로 선택을 했는데 그리면서 후회했습니다. 인형은 그런대로 그릴만 했는데 물감이랑 잉크 상자에 무슨 영어 글씨가 그렇게 많은지 다 넣으려다가 포기했어요. 점점 디테일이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해를 해주세요. 앞으로는 글씨 없는 걸로 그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 이제 마무리를 대충 하고 입체감을 더 살리려면 그림의 일부가 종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따라서 위쪽 부분을 조금 잘라낼게요. 그리고 원근감을 위해서 종이의 양옆도 비스듬하게 잘라냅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정확한 비율로 보기 위해서 눈높이를 맞춰 주어야 합니다. 지금은 브라운의 머리가 완전히 동그랗게 보일 때까지 높이를 조정해주면 됩니다. 실제 모델도 등장시켜 볼까요? 인형이랑 물감이랑 잉크 상자도 같이 놔볼게요. 오늘은 책상 위에 트릭 아트를 재현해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림이 마음에 드시면 트릭 아트도 자주 그려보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